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드디어 최종 확정된 내용, 신청부터 자격, 사용까지 핵심만 딱 쉽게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차 소비쿠폰 받으시고 온 가족 외식도 하시고 문화생활도 잘 하셨죠? 지난 일 차 때는 전 국민이 받았지만 이번 이 차는 조금 다릅니다. 소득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 국민에게만 지급되는 선별 지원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내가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은 일 인당 십만 원, 사 인 가구라면 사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포인트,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쓰일 수 있을까요? 소비쿠폰 일 차, 이 차 모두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전액 소멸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기한 내에 다 쓰셔야 합니다. 이번 이 차 소비쿠폰은 선별 지급이기 때문에 대상 선정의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일 차적으로 고액 자산가를 걸러내고 그 다음 이 차적으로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대상을 확정합니다. 그렇다면 고액 자산가 제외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첫째, 재산세 과세 표준 합계가 십이억 원을 넘는 가구는 제외됩니다. 이 과세 표준이라는 게 잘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일 주택자 기준으로 공시가격 약 이십육억 칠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즉, 이 가격보다 더 높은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다면 지원 대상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둘째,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넘는 경우도 제외됩니다. 금융소득 이천만 원이란 예를 들어 연 이 퍼센트 예금 이율 기준 십억 원 예금이나 연 이 퍼센트 배당 수익률 기준 십억 원 주식 투자에서 나오는 소득입니다. 일반적인 직장인이나 서민 가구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고액 자산가를 제외하고 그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부과된 가구별 건강보험료 합산액이 기준이 됩니다.
직장가입자 기준으로 보면 일 인 가구 이십이만 원, 이 인 삼십삼만 원, 삼 인 사십이만 원, 사 인 가구 오십일만 원 이하입니다. 지역가입자는 조금 다릅니다. 일 인 가구 이십이만 원, 이 인 삼십일만 원, 삼 인 삼십구만 원, 사 인 가구 오십만 원 이하입니다. 혼합가구라면 이 인 삼십삼만 원, 삼 인 사십이만 원, 사 인 오십이만 원 이하입니다. 이 금액을 연소득으로 환산해보면 이 인 가구는 약 일억 천이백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약 일억 칠천삼백만 원 이하입니다. 즉, 이 금액보다 연소득이 낮으면 이 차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 같이 겉으로 보기에 소득이 높은 다소득원 가구가 소외되지 않도록 보완 기준도 마련됐습니다. 첫째, 일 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기준으로 연소득 약 칠천오백만 원까지 대상이 됩니다. 둘째, 소득원 이 인 이상인 다소득 가구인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 가구원 수를 한 명 더해서 완화된 기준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가입자 이 인이 포함된 사 인 가구라면 직장가입자 건강보험료 기준인 오십일만 원이 아닌 오 인 가구 기준인 육십만 원으로 적용하여 지급 대상을 선정한다는 뜻입니다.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한 성인은 개인별로 신청이 가능하고 미성년자는 주민등록 세대주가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기간 첫 주에는 업무 혼잡을 줄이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가 운영됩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가 일과 육이면 월요일, 이와 칠이면 화요일, 삼과 팔이면 수요일 이런 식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부터는 출생연도 상관없이 모두 신청할 수 있는데 시월 삼십일일이 마감일이니 꼭 기억하시고 지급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신청은 어디에서 할 수 있을까요? 방문 신청은 주민센터 또는 카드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에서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은행, 주민센터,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모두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편리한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시니어나 장애인분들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공무원이나 전담 인력이 직접 가정을 방문해서 신청 절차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주민센터에 문의하셔서 꼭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정부합동민원센터 백십 번과 민생회복 소비쿠폰 전담 콜센터 일육칠공 이오이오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건강보험료 관련은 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일오칠칠 일공공공 번에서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에 한 가지 조심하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지원금 관련 메시지로 가장한 스미싱입니다. 소비 쿠폰과 관련된 안내 메시지에 신청 유알엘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피해 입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받은 소비 쿠폰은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이번엔 연매출 삼십억 원이 넘는 일부 매장도 예외적으로 포함됩니다. 사용 가능한 매장은 동네 슈퍼나 약국, 편의점, 미용실, 전통시장, 그리고 일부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생협도 가능합니다. 사용 불가 업종은 이렇게 됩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유흥업소 같은 곳입니다. 즉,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취지이기 때문에 대형 유통업체가 아닌 우리 동네 상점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 주위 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나는 왜 못 받았을까? 나는 대상이 될 텐데 왜 빠졌지? 라고 억울하게 생각되시는 분 계시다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국민신문고 온라인이나 주민센터 방문을 통해서 이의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부터 지급, 사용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이 차 소비쿠폰은 전 국민 지급이 아닌 고액자산가를 제외하고 건강보험료 기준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국민에게만 지급됩니다. 특례 기준이 있어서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가구는 조금 더 유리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소비 쿠폰으로 도움이 되셨던 분들 또는 민생지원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중요한 정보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손에 정보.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